조경 관리를 어떻게 하시나요? 조경 관리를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이렇게 고민될 때가 있죠. 근데 조경을 가지고 있다면 무조건 관리는 필수적으로 해야 된다. 조경을 갖고 있는 이유가 어떤 거죠? 전원주택이 있는 마당이라면 조경수를 심기 마련이고, 그 조경수를 심는다는 것은 아름다운 정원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정원수를 만들 때 예쁘게 관리하고 바라보고 그리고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조경을 어, 갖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아름다운 정원을 갖고 있는 것은 아름다운 만큼 그만큼 또 노력이 필요한데요. 그것이 조경 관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이번에 이제 산 한적한 곳에, 정말로 한적한 곳에 전원주택을 갖고 있는 곳에서 어, 조경 관리를 의뢰를 하셔서 어, 전체적으로 전정치기를 하고 나무 머리를 깎고 왔습니다. 어, 이번에 갔을 때 딱 봐도 어, 정말로 무럭 자라 있는 향나무들이 이게 자기 그 경계석이라 그러죠. 자기 뭐, 어, 인도 그 산비탈까지 어, 넘어갈 정도로 많이 자라가 있었더라고요. 보통 이렇게까지 자라게 되면 좀 방치되어 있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자라게 되면 무엇이 문제냐면 나중에 우리나라의 태풍이라든가 강한 바람이 불 때 정말로 이렇게 무럭 자라 있는 이런 정원수나 조경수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휘어져요. 휘어지게 되면 집과 집 사이가 있을 때 이것이 점점 기울어지면서 나중 되면은 사고가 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예언에 방지하고 태풍을 피해를 입지 않도록, 그리고 옆집에 침범하지 않도록, 그리고 인도 블록이라면 그 인도에 사람들이 지나다니잖아요. 그럴 때 어, 자기 공중경계선이라고 합니다. 자기 부지에서, 자기 땅이잖아요. 자기 땅에서 조경수가 이쪽 인도 블록, 그 공용 부지까지 넘어가게 되면 이게 경계선을 침범하는 그런 나중에 법적인 문제까지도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매일 해주느냐? 나무가 자라는 속도가 다르죠. 일단은 이제 느티나무라든가 벚나무라든가 이런 나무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지만 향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나무도 그렇고요. 그렇지만 성장 시기가 다르죠. 그래서 보통은 일 년에 한 번 정도 전정을 치고 강전정으로 쳤을 때 자라는 속도에 따라서 수형도 잡아주는 그런 효과도 있고요. 이렇게 전정을 잡아주고 전정치기를 하고 난 다음에는 어, 약품을 뿌려서 농약을 살포하면서, 그리고 병충해 예방까지, 잎이 너무 많고 그리고 무더운 습한 이런 이제 장마철이라든가 태풍이 오는 이런 시기에는 건강하게 급성장하는 시기는 맞아요. 급성장하는 시기가 맞지만 그래도 이런 시기에 맞춰 가지고 나무들이 또 병충해가 잘 옵니다. 이게 겉으로 볼 때는 건강해 보이지만 속이 상당히 어, 썩어 나가고 그리고 아파 나가는 그런 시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잘라주는 것이 아니고 미리미리 예방해주고 그리고 예방하는 손질이 꼭 필요한 것이 정원관리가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작업하게 된 곳도 마찬가지로 정말로 한쪽 면으로 많이 기울어져가 있어서 어 바로 이번에 태풍이 좀 불고 나면 상당히 많이 어 침범해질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상태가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보통은 이런 경우에는 이제 지지바라든가 아니면 와이어라든가 이런 걸로 지탱하면서 이게 미리 막아주는 작업도 필요한데요. 그래서 이 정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분의 일 절 정도 이렇게 강전정으로 위에 잎들을 많이 쳐주게 되면 그래도 바람의 영향을 상당히 덜 받기 때문에 더 이상 기울어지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고, 그리고 사생활 침해에도 조금 이제 덜 할 수 있기 때문에 바람의 숨통을 좀 트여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숨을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줄 수가 있고 그런 과정이 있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전원주택이라든가 우리 마당에 있을 때 처음에 심을 때 어떤가요? 나무를 신경 써서 예쁜 나무들로 하나하나 손수 관리하면서 심고, 뒤에는 야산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웅장한 이제 큰 나무들, 소나무류라든가 이런 전원주택에 규격화되어 있는 그런 정원, 정원을 만들었다고 가정합시다. 근데 이런 나무들이 그대로 있나요? 이게 한 계절이 지나고 두 계절이 지나고 세 계절이 지나게 되면 자라는 나무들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자라다가 병들어서 죽어버리는 나무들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보통은 사계절 나무라고 해서 사철 나무들이나 아니면은 침엽수과라든가 단풍나무라든가 여러 가지 나무들로 구성을 해서 조경을 예쁘게 만듭니다. 그럴 때 관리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미관상 목적이겠죠. 미관상으로 봤을 때 아주 아름다운 정원을 가꾸고 싶고 나만의 아름다운 정원과 텃밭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목적으로서 정원을 만드는 것이고, 그 다음에 관리를 하는 것이 뭘까요? 그 다음에 벌레라든가 해충이라든가 나무들이 죽지 않도록, 병이 오지 않도록 미리미리 예방을 하는 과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또 다른 거는 피해 예방이겠죠. 피해를 우리 집에 있는 정원수들이 너무 많이 자라거나 아니면 과실수라든가 감나무라든가 이런 것이 있는, 아니면 대추나무라든가 매실나무라든가 이렇게 과실이 달리는 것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게 정원수를 관리를 하면서 많이 해주지 않는다면 그것이 너무 자랐을 때 아니면 풀들이라든가 잡초라든가 옆집으로 피해를 주거나 아니면 인도블록으로 피해를 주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는 것이죠. 나무가, 우리 집 나무가 자라서 담장을 넘어서 만에 하나 옆에 있는 지나가는 차가 부딪혔다.
그러면 누구의 잘못일까요? 차가 잘못일까요? 아니면 나무가 잘못했을까요? 그 조경수를 갖고 있는 주인이 잘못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법적인 문제도 다루어질 수가 있는 그런 중대한 사건이 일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자랄도록 방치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집 정원이 예쁘게 가꾸어지고 미관상 목적이나 벌레 해충의 예방이라든가, 그리고 피해 예방까지도, 그리고 조경수가 건강하게 죽지 않고 오랫동안 볼 수 있도록 이렇게 관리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요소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조경수들이 병들고 안 죽기를 바라는 것도 있지만 생각보다 잘 죽어요. 우리가 그냥 나무를 처음에 준공할 때 이제 전원주택을 만들고 준공을 하잖아요. 준공을 할 때 정말로 이런 나무 저런 나무 많은 나무들을 식재했을 때 그 나무들이 우리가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삼 년이고 오 년이고 지날 때마다 이것이 다 잘 크는 것이 아니고 정말로 금방 죽어버리는 나무들도 있고 금방 시들어버리는 나무들도 있어요. 이게 원인이 불분명하게 이루어지는 요소들이 있는데 이것도 조경관리로서 충분히 예방할 수 있고 미리 사전에 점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어, 조경수 관리의 중요성은 정말로 중요하다. 그리고 우리가 예쁜 정원을 가꾸는 것도 또한 중요하지만 이러한 예쁜 정원을 만들어주는 나무 관리도 더욱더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바로 앞에 있는 어, 텃밭이라든가 작은 소소한 식물들을 예쁘게 가꾸고 또다시 어, 번식하는 건 잡초들을 제거하고, 이것 또한 조경수 관리잖아요. 정원 관리에 있어 가지고 정말로 다양한 것들이 있지만 일단은 중심이 되는 거는 수목 관리가 가장 대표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이겠죠. 더욱더 많고 웅장한 곳은 공공부지겠죠. 공원화되어 있는 공공부지고, 그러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주거공간, 아파트 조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아파트 조경도 자세히 보시면 중간중간마다 큰 나무, 작은 나무, 큰 나무, 작은 나무, 그리고 조경이 이루어져 있는 조경 공간, 사람이 이루어져 있는 커뮤니티 공간, 그래서 도로가 이루어져 있는 이제 도심 공간, 이렇게 구별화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조경 관리를 정리를 전체적으로 한번 해보자면 이게 그냥 한다고 했을 때 이루어지진 않죠. 아무래도 돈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관리를 미리미리 해놓지 않는다면 나중 되면 큰 돈이 발생하는 부분도 있고요. 작게 작게 소소하게 꾸준하게 주기적으로 한다면 어, 우리가 소소하게 한 번씩 이루어지는 그런 것들이 비용으로 잡혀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조경 관리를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조경 관리를 비용을 최대한 절약하면서 하는 것이 좋죠. 그렇다면은 정기적으로, 주기적으로, 어, 주말마다 아니면은 소소하게 생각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어, 해주는 것이 비용을 최대한 절감할 수가 있고, 나중에 사람이 할 수 없는 부분이 이루어진다면 결과적으로는 장비가 들어가야 되고 전문가의 손길이 좀 더 필요할 때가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는 아무래도 그에 따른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것이 그렇게 발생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소소하게 주기를 맞춰서 진행을 한다면 최대한 비용을 절약할 수가 있고, 그런다면 조경 관리를 하는 것은 외관상 아름다움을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외관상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그런 관리가 필요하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해충해를 예방할 수 있는 것이죠. 나무가 병충해가 없다고 침엽수라고 가만히 놔둔다고 이게 되는 것이 아니고 병충해가 예방을 시키는 것이죠. 병충해가 발생됐을 때 잡는 살충제라든가 농약을 살포를 하면서 병충해를 잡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발생되지 않도록 미연에 방지하는 것이 정말로 효과적이거든요. 처음에 발생되지 않을 때는 잘 몰라요. 이게 병충해 가만히 있어도 파릇파릇하고 식물들이 나무들이 잘 크는 것 같지만 병충해가 생각보다 빨리 잘 오거든요. 그래서 예방하는 것이 아, 눈에 안 보인다고 발생되지 않았다고 내년에 발생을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이거든요. 한번 발생되게 되면은 정말로 약을 아무리 많이 뿌려도 안 잡히는 건 안 잡혀요. 그렇다 약을 핀다고 해서 무조건 백 퍼센트 잡힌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나무가 안 죽는다는 보장도 없어요. 그래서 정말로 고가의 나무들 조경수 한번 심고 나면은 그거 엄청나게 비싸잖아요. 그것도 다 돈이거든요. 예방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조경수가 죽으면 어떡할까요? 죽지 않기 위해서 미리미리 예방하고 죽는 원인을 파악하면서 죽는 원인을 예방하는 것이죠. 그래서 조경수는 큰 비용을 발생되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고, 그 관리하는 데 목적으로서는 우리가 외관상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단정된 정원을 지속 가능하게끔 만들어주는 꼭 필요한 조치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도 좀 더 유익한 정보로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조경수 관리를 전체적으로 정리하자면 비용을 절약하고 외관상 아름다움을 지속시키고 병충해 예방을 하고 조경수를 죽이지 않게 우리의 아름다운 정원을 만들어 보자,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조경수 관리는 꼭 필요하니까 조경수를 갖고 있다면, 아니면 나, 나의 정원이 있다면 어, 눈앞에 보이는 예쁜 꽃 한 무더기 한 무더기 이렇게 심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체적인 조경의 관측을 한번 살펴보시면서 우리 집 조경은 잘 되어 있는지, 우리 집 나무들은 건강한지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욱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